그룹 엠씨더맥스 드러머 전민혁이 상표권 등록 문제와 관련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전민혁은 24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를 통해 이번 엠씨더맥스 콘서트를 앞두고 많은 분들께서 저에 관련된 문의를 해주셨기에 이렇게 글을 적어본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는 2021년 11월 계약 만료 이후로 이전 소속사와는 교류가 없는 상태이고 엠씨더맥스 이수 콘서트는 인터넷을 통해서 소식을 알게 됐다며 현재 엠씨더맥스의 상표권은 출원권자인 이수에게 있음을 알게 됐고 저 또한 싱글 앨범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of 엠씨더맥스라는 타이틀을 사용할 수 없다는 것에 적잖이 당황했지만 분쟁을 만들고 싶지 않았기에 이에 제기를 하지 않고 전민혁이라는 이름으로 음원 발매를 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엠씨더맥스는 소송을 통해 승소해서 찾아온 이름이다. 그런데 그룹명 상표권은 출원자 정광철 이름 단독으로 상표권이 등록돼 있다. 멤버들에게 사전 동의나 설명 혹은 통보조차 없이 등록한 점에 대해 매우 유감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전민혁은 최근 불거진 이수와의 불화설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그는 언제부턴가 서로 소원해졌고 어색해지고 멀어졌다. 모든 부분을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서로 의견 차이로 언성을 높이고 다툰 적도 있다. 근황 올림픽 출연 이후 인스타그램이 차단돼 있었고 출연한 게 잘못인가라는 생각도 했지만 당시 제가 준비한 싱글 앨범을 홍보할 방법이 없었기에 출연을 결정했던 것이 아쉬운 상황을 만든 것 같아 마음이 편치는 않다고 털어놨습니다. 끝으로 전민혁은 엠씨더맥스는 제 삶의 중요한 일부다. 긴 세월 저희 팀과 저를 지켜봐 주신 팬분들께 자초지종을 설명드리는 것 또한 도리라는 생각이 들었고 침묵으로 일관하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라는 결론하에 용기 내서 이렇게 글 올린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외교부 직원이라고 밝힌 A씨가 그룹 방탄소년단 멤버 정국이 착용했던 모자를 고가에 판매한다는 글에 대해 박진 외교부 장관이 보도 내용이 사실로 확인되면 관련 규정에 따라 엄정 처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지난 17일 한 중고거래 사이트에는 BTS 정국이 직접 썼던 모자라는 제목의 판매글이 게재됐습니다. A씨는 해당 모자에 대해 지난해 9월 BTS가 외교관 여권을 만들기 위해 외교부 여권과에 급히 방문했을 때 대기 공간에 두고 간 분실물이라며 분실물 신고 후 6개월 동안 찾는 전화나 방문이 없으면 습득자가 소유권을 획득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A씨는 또 세계적으로 유명한 가수이기에 소장 가치는 더욱 올라갈 것으로 예상된다라며 1,000만 원의 모자를 판매한다는 글과 함께 A씨는 공무직원증을 인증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경찰청이 이재정 의원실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외교부의 여권 발급 업무차 방문 당시 놓고 간 모자를 외교부 직원이 경찰에 신고한 내역은 없었습니다. 서울경찰청 또한 해당 습득물 모자에 대한 신고는 유실물 종합관리 시스템에서 확인되지 않는다라고 답변하였고, 이에 BTS 정국 모자 판매 게시글에 논란이 일어나자 판매자는 현재 글을 지운 상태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엠씨더맥스 상표권 이수 단독 사용에 드러머 전민혁이 유감을 표했습니다. 그리고 방탄소년단 멤버 정국이 착용했던 모자를 고가에 판매한다는 게시글이 큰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외교부에서 어떻게 대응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 셀럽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